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광주시 장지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총 18세대를 분양 중이었고요. 그 중에 5차까지 12세대 다 분양 완료됐고 마지막 6차분 6세대 현재 분양 중에 있습니다. 태전지구 바로 건너편이라 위치가 아주 좋은 현장이 되겠고요. 간단하게 브리핑을 해드리자면 자연 취락지구고 대지는 63평에서 66평, 전용 면적은 25평, 실사용 면적은 40평입니다. 방 3개에 욕실 2개고요. 타입에 따라서 7억 5,500에서 8억 3천까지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집들은 다 지상주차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필로티 주차로 되어 있지만 저쪽에 끝에 5호, 6호 집은 벙커 주차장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완전 평지에 위치해 있고요. 전세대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또 위치는 태전지구나 고산지구는 자차 5분 이내로 진입하실 수 있겠고요. 반경 1, 2km 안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밀집되어 있어서 아주 생활하시기 편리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 1호집부터 먼저 안내 드리겠습니다. 주차장은 2대 주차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필로티 주차로 2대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잔디마당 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이 전체적으로 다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요. 출입이 아주 용이하게 되어 있고, 이 앞쪽에 석재 테라스 쪽에 예쁘게 나중에 썬룸 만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은 현장이 되겠습니다. 주차장 안내 드렸고요. 실내로 가보겠습니다. 현관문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주방에서 바로 나오실 수 있게끔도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입니다. 좌측에 3칸, 그다음에 우측에 3칸 되어 있습니다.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현재 보이시는 1호집은 분양가가 7억 7천만 원이고요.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주방입니다.
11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비스포크, 김치냉장고, 냉동고, 냉장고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되어 있고요. 식기세척기 되어 있고 광파오븐 되어 있습니다. 보조 싱크대 되어 있고요. 추가로 세탁기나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 수납장이 충분히 있어서요. 수납하시는데 다용도실이 아주 용이하겠습니다. 이쪽에 아까 말씀드렸던 주방에서 나가는 문, 바로 장 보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쪽 자리가 식탁 놓으시기 좋게 되어 있는 자리고요. 다이닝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고, 거실입니다. 이쪽으로는 픽스창 되어 있고요. 여기 환기창 되어 있고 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실, 주방, 다용도실 안내 드렸고요. 저기 계단 밑에 창고 공간 나와 있고요. 나중에 이렇게 막아서 쓰시는 게 나으시겠네요. 이쪽에 1층 욕실입니다. 2층 집이라 계단 싫으신 분들은 1층에 방도 있어서요. 1층에서 생활하시면 되겠고요. 또 2층에 공간도 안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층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 작은 다용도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1층 안내 다 드렸고요. 이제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2층에 이렇게 보조 주방이 되어 있고요. 수납장 끝에까지 쭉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하고 싱크볼 되어 있고 작은 거실이 되어 있습니다. 2층에서 1층 거실을 보면요, 이렇게 2층 첫 번째 테라스인데요. 요건 조금 크기가 작은데 저쪽 안방 쪽에 큰 테라스가 또 있으니까요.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으로 폴딩 도어 여시고 이렇게 테라스 나와 있습니다. 1층, 2층 거실과 보조 주방 안내 드렸고요. 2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수납장 되어 있고요. 2층의 욕실입니다. 2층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안방도 한쪽은 픽스창과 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장으로 드레스룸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 되어 있어서 이용하시겠습니다. 닫았을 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테라스가 엄청 넓게 나와 있는데요.
제가 미리 락을 풀어놔서 그렇고요. 다 잠글 수 있습니다. 테라스가 넓게 나와 있는 모습. 이쪽에 방충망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장지동에 위치한 분양가 7억 7천만 원에 단독주택 안내 드렸고요. 타입마다 다 조금씩 다르니까 나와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